준호는 성형외과 의사였다. 하루 열두 시간씩 수술실에 들어가고 주말에도 응급 환자를 봤다. 그를 지탱해준 건 아내 수진이었다. 수진은 완벽했다. 아침 여섯 시면 어김없이 일어나 도시락 세 개를 준비했다. 준호 것, 고등학생 딸 지우 것, 그리고 시어머니 것. 병원 행정 업무도 수진이 관리했다. 환자 예약 문자, 의료기기 에이에스 예약, 세무사와의 통화까지. 여보, 다음 주 화요일 씨티 장비 점검 있어. 그날은 수술 세 건만 잡을게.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 집사람 없으면 병원 문 닫아야 해. 어느 월요일 오후 병원 대기실에 낯선 여성이 나타났다. 삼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그녀는 상담, 예약도 없이 준호의 진료실 앞에서 기다렸다. 간호사가 말렸지만 여자는 오 분만요. 개인적인 얘기예요 라며 버텼다. 준호가 나왔을 때 여자는 조용히 말했다. 선생님 부인, 이중생활하고 있어요. 뭐라고요? 매주 수요일마다 다른 사람 만나요. 아주 치밀하게 숨기고 있죠. 준호는 황당했다. 지금 장난하시는 겁니까? 제 아내는. 저도 처음엔 안 믿었어요. 하지만 제 남편도 똑같았거든요. 완벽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여자는 명함을 남기고 떠났다. 명함엔 진실조사 상담 박미영이라고 적혀 있었다. 준호는 웃어넘기려 했다. 하지만 그날 저녁 이상한 일이 생겼다. 수진이 샤워하는 동안 휴대폰 알림이 울렸다. 화면을 보던 준호는 멈칫했다. 잠금 배경이 바뀌어 있었다. 예전엔 가족 사진이었다. 준호, 수진, 딸 지우. 세 명이 함께 웃고 있는 사진. 하지만 지금은 달랐다. 카페 창가에 앉아있는 수진의 모습. 혼자. 준호는 없었다. 언제 찍은 사진이지? 다음 날 또 이상한 일이 있었다. 수요일마다 뭐 해? 응? 아, 필라테스 수업. 작년부터 다니잖아. 아, 맞다. 하지만 이상했다. 수진의 몸은 전혀 변하지 않았다. 일 년 넘게 필라테스를 했는데 점심시간 준호는 수진의 에스엔에스를 확인했다. 필라테스 인증샷은 없었다. 대신 가족사진, 요리사진, 시어머니와의 외출 사진만 가득했다. 우리 엄마 오늘 검진 가는데 내가 모시고 갈게. 당신은 수술 집중해. 수진은 완벽한 며느리였다. 시어머니 생신도, 시댁 제사도 모두 챙겼다. 시누이들조차 형님 같은 사람 없어라고 칭찬했다. 준호는 자신을 탓했다. 내가 너무 예민한가. 하지만 그날 밤 수진의 휴대폰에서 알림음이 울렸다. 수요일 두 시 오케이. 장소는 그대로. 기다릴게요. 발신자는 저장되지 않은 번호였다. 준호는 메시지를 다시 읽었다. 기다릴게요라는 말이 이상하게 친밀하게 느껴졌다. 준호는 다음 수요일 수술 일정을 일부러 비웠다. 오전 열한 시 수진은 평소처럼 요가복을 입고 나갔다. 필라테스 다녀올게. 장 봐올까? 아니, 괜찮아. 하지만 준호는 이상한 걸 발견했다. 수진이 평소 안 하던 화장을 했다. 립스틱까지 바르고. 준호는 삼십 분 뒤 차를 몰고 집을 나섰다. 수진이 간다던 필라테스 센터는 집에서 이십 분 거리였다. 하지만 수진의 차는 그곳에 없었다. 대신 그녀의 차는 시내 번화가의 한 카페 앞에 주차돼 있었다. 준호는 거리를 두고 지켜봤다. 카페 이 층 창가에 수진이 보였다. 그녀 맞은편엔 남자가 앉아 있었다. 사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남자. 정장 차림. 두 사람은 진지하게 대화를 나눴다. 그때 남자가 수진의 손을 잡았다. 준호의 심장이 얼어붙었다. 수진은 손을 빼지 않았다. 몇 초간 그대로 있다가 천천히 빼냈다. 한 시간 후 수진이 카페를 나왔다. 남자도 함께 나왔다. 주차장에서 두 사람은 잠시 서서 이야기를 나눴다. 남자가 다시 수진의 팔을 잡으려 하자 수진이 한 발짝 물러났다. 하지만 그 거리는 거부라기엔 너무 가까웠다. 수진은 차를 몰고 마트로 향했다. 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갔다. 저녁, 수진은 아무렇지 않게 물었다. 필라테스 끝나고 마트 갔어. 당신 좋아하는 엘에이 갈비 샀어. 고마워. 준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수진의 목에서 낯선 향수 냄새가 났다. 다음 날 준호는 박미영에게 연락했다. 제 아내를 조사해 주실 수 있나요? 물론이죠. 하지만 선생님, 진실을 마주할 준비는 되셨나요? 그게 무슨 뜻이죠? 사람들은 진실을 원한다고 하지만 실제로 마주하면 견디지 못해요. 완벽하다고 믿었던 사람이 거짓말쟁이였다는 걸 알게 되는 순간을요. 준호는 잠시 침묵했다. 그래도 알아야겠어요. 박미영은 이 주간의 조사를 시작했다. 지피에스 추적, 통화 기록 분석, 행동 패턴 조사. 그리고 이 주 후 보고서가 도착했다. 대상자는 매주 수요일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 같은 남성과 만남. 만남 장소는 번화가 카페, 고급 레스토랑, 호텔 라운지 등. 신체 접촉 다수 관찰됨, 손잡기 이 회, 팔터치 삼 회, 금전거래로 추정되는 봉투 전달 확인됨. 준호는 보고서를 읽으며 손이 떨렸다. 봉투 전달? 보고서 마지막 페이지엔 사진들이 첨부돼 있었다. 수진이 남자에게 하얀 봉투를 건네는 장면. 남자가 수진의 손을 잡고 있는 장면. 두 사람이 호텔 라운지에서 마주 보고 웃는 장면. 그리고 가장 마지막 사진. 수진이 혼자 카페 창가에 앉아 멀리 바라보는 모습. 준호는 깨달았다. 휴대폰 배경으로 바뀐 그 사진이었다. 준호는 직접 확인하기로 했다. 다음 수요일, 그는 카페에 먼저 들어가 구석 자리에 앉았다. 오후 한 시 십 분, 수진이 들어왔다. 오늘도 립스틱을 바르고 왔다. 그리고 오 분 뒤 그 남자가 나타났다. 준호는 숨을 죽이고 지켜봤다. 두 사람은 서류를 주고받았다. 수진이 고개를 끄덕였다. 남자가 뭔가를 설명했다. 남자가 수진의 손에 자신의 손을 올렸다. 위로하듯이. 수진이 고개를 숙였다. 울고 있는 것 같았다. 그리고 수진이 봉투를 꺼냈다. 준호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자리에서 일어나 두 사람에게 다가갔다. 여보. 수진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남자가 놀라 일어섰다. 당신, 왜 여기 있어? 준호는 남자를 쏘아봤다. 남자가 수진을 향해 손을 뻗으려 했다. 그 손 치우세요. 준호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오해십니다. 저는 오해는 내가 판단해. 준호가 남자 앞으로 한 발짝 다가섰다. 남자는 뒤로 물러났다. 지금 당장 내 아내한테서 떨어지시죠. 안 그러면 여기서 가만 안 둡니다. 수진이 준호의 팔을 붙잡았다. 진정해. 제발. 진정하라고? 준호는 수진을 쳐다봤다. 당신이 이 남자랑 몇 달째 만나고 있는데? 남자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선생님, 제 명함 먼저 보시겠습니까? 명함. 지금 명함이 중요해요? 남자는 테이블 위에 명함을 올렸다. 저는 변호사 김태준입니다. 준호는 명함을 집어들었다. 법무법인 정의 가정법률 전문 변호사 김태준. 변호사.
준호는 어리둥절했다. 무슨 이혼, 변호사? 수진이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다. 미안해. 말할 수가 없었어. 대체 뭘 숨긴 거야? 우리 이혼하려고? 아니야. 수진이 소리쳤다. 주변 사람들이 쳐다봤다. 김태준 변호사가 조용히 말했다. 자리를 옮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카페를 나와 차 안에서 수진은 모든 걸 털어놨다. 시어머니가 아버님한테 맞고 사셨어. 사십 년 동안. 준호는 입을 다물었다. 수진이 이상하게 쳐다봤다. 알고 있었어? 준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중학교 이 학년 때 봤어. 아버지가 엄마 뺨을 때리는 거. 열네 살 준호가 학원에서 일찍 돌아왔다. 현관문을 열었을 때 거실에서 소리가 들렸다. 왜 말을 안 들어? 아버지의 목소리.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어머니의 떨리는 목소리. 그리고 탁 하는 소리. 어머니가 작은 비명을 냈다. 준호는 현관에 얼어붙었다. 가방이 바닥에 떨어졌다. 유리잔 깨지는 소리. 아버지의 거친 숨소리만 들리는 거실. 준호는 몸을 돌려 다시 밖으로 나갔다. 삼십 분 뒤에 다시 왔다. 큰 소리로 다녀왔습니다 하고. 그때 본 어머니는 웃고 있었다. 어, 왔어? 밥 먹을래? 뺨이 빨갛게 부어 있었지만 어머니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다. 그 후로 나는 그 기억을 지웠어. 무서웠어. 그래서 한 번뿐이었을 거야. 아버지는 완벽한 분이야라고 스스로를 세뇌시켰지. 준호의 목소리가 떨렸다. 의대 갈 때도, 레지던트 할 때도, 결혼할 때도 나는 완벽한 의사 아들이 되려고 했어. 완벽한 가족 출신이어야 했거든. 그래서 그 기억을 묻어버렸어. 수진은 그제야 이해했다. 왜 준호가 아버지를 그토록 존경한다고 말했는지. 그건 믿음이 아니라 방어기제였던 것이다. 그럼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내가 변호사 만날 때 손잡는 거 보고 오해했잖아. 미안해. 변호사님이 위로해 주셨어. 매번 울기만 하는 나한테. 그분 말이 부인, 잘못한 게 아니에요. 용기 내시는 거예요 라고. 봉투는 상담비. 어머니 통장 쓰면 아버지가 알까봐 내가 현금으로 드렸어. 그리고 휴대폰 배경. 왜 바꿨어?
나 없는 사진으로. 수진은 한숨을 쉬었다. 그날 변호사님이 찍어주셨어. 힘내시라고. 부인도 자기 인생이 있어요 라면서. 그 말이 너무 와닿아서 바꿔놨어. 미안해. 육 개월 전 어머니가 나한테 전화하셨어. 수진아, 나 더 이상 못 참겠다. 이혼하고 싶다고. 그래서 내가 변호사를 알아본 거야. 재산분할, 위자료, 모든 걸 준비했어. 봉투는 상담비, 어머니 통장 쓰면 아버지가 알까봐 내가 현금으로 드렸어. 그날 밤 준호는 부모님 집을 찾아갔다. 아버지는 평소처럼 웃으며 맞이했다. 아, 준호 왔나? 수진이는? 아버지, 저희 얘기 좀 해요. 거실에 앉았다. 어머니는 부엌에서 차를 준비하셨다. 어머니, 나오세요. 어머니가 나오자 준호는 직설적으로 물었다. 어머니, 이혼하고 싶으세요? 아버지의 얼굴이 굳었다. 어머니는 눈물을 흘렸다. 준호야, 괜찮아요. 말씀하세요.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였다. 미안하다. 내가 실망할까봐. 아버지가 벌떡 일어났다. 당신이 우리 애들한테 뭐라고 한 거야? 아버지. 준호의 목소리가 차가웠다. 어머니를 때리셨어요? 그건 옛날 일이고. 옛날? 지난달에도 그러셨다면서요. 아버지는 말문이 막혔다. 준호는 깨달았다. 자신이 알던 완벽한 가족은 환상이 아니었다. 자신이 만든 거짓말이었다는 것을. 다음 날 준호는 시누이들을 모았다. 동생 민지와 막내 은지. 오빠, 갑자기 왜? 준호는 사실을 말했다. 어머니의 이혼 의사, 아버지의 폭력, 수진이 준비한 소송, 그리고 자신이 중학생 때 목격했지만 외면했다는 것까지. 침묵이 흘렀다. 은지가 먼저 입을 열었다. 나도 알았어. 뭐, 고삼 때 수능 끝나고 집에 왔는데 엄마가 거실 바닥에 쓰러져 계셨어. 아빠는 방에 계셨고 엄마가 괜찮아. 어지러워서 그래라고 하셨어. 은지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대학만 가면 된다고 생각했어. 졸업하고 취직하면 엄마 모시고 나오면 되라고. 근데 결혼하니까 또 핑계가 생기더라. 시댁 눈치 보이니까 좀만 기다리자고. 민지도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똑같아. 언니도 대학 때 한 번 봤어. 아빠가 엄마 머리채 잡는 거. 오빠처럼 나도 못 본 척했어. 내가 좋은 집안 딸이어야 했거든. 시집 갈 때 흠이 되면 안 되니까. 결혼하고도 친정 문제 들춰내면 이혼당할까봐 입 다물었어. 준호는 무력감을 느꼈다. 가족 모두가 알면서도 각자의 완벽함을 지키기 위해 침묵했던 것이다. 우리 다 같은 거 보고도 엄마를 혼자 두고 온 거네. 세 남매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우리 엄마를 도와야 해. 세 남매는 합의했다. 어머니의 이혼을 지지하기로. 김태준 변호사의 사무실에서 회의가 열렸다. 어머니, 수진, 준호, 그리고 시누이들. 재산은 반반으로 나눠집니다. 집은 어머니가 가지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버지는 처음엔 반발했다. 내가 평생 모은 돈인데. 하지만 폭행 증거가 쌓이자 결국 합의했다. 이혼, 재산 분할, 그리고 삼 년간 접근금지 명령. 모든 절차가 끝난 후 준호와 수진은 조용한 식당에 앉았다. 왜 혼자 짊어진 거야? 수진은 잔을 들었다. 당신이 그 기억과 싸우고 있다는 거 알았어. 결혼하고 일 년쯤 됐을 때 당신이 악몽 꾸는 거 봤거든. 엄마, 괜찮아요? 라고 잠꼬대하면서 준호는 기억이 났다. 그런 악몽을 자주 꿨었다. 그때 알았어. 당신이 이미 알고 있지만 인정하지 못하는 거라는 걸. 내가 말하면 당신이 무너질 것 같았어. 나는 당신이 더 중요해. 아버지보다, 내 완벽한 척하는 자존심보다. 그걸 이제야 말해주네. 준호는 미안했다. 완벽한 아내라는 틀에 수진을 가둔 건 자신이었다. 앞으론 같이 해결하자. 혼자 짊어지지 말고. 수진은 처음으로 편안한 미소를 지었다. 준호는 박미영을 다시 만났다. 고맙습니다. 덕분에 진실을 알게 됐어요. 박미영은 씁쓸하게 웃었다. 사실 저도 그랬어요. 제 남편이 이중생활 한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제 시어머니를 몰래 요양원에서 모시고 있었더라고요. 자존심 때문에 말 못하신 거였죠. 모두가 비밀을 안고 사는군요. 완벽해 보이는 사람일수록 더 그래요. 완벽함은 사실 거대한 가면이거든요. 준호는 명함을 돌려주려다 멈췄다. 혹시 이거 가지고 있어도 될까요?
누군가 필요할 때 소개해주고 싶어서요. 박미영은 고개를 끄덕였다. 언제든 연락하세요. 육 개월 후 어머니는 작은 아파트에서 새 삶을 시작했다. 평생 처음으로 아무도 눈치 보지 않는 삶. 아침 햇살이 부엌 창을 통해 들어오고 어머니는 조용히 차를 끓였다. 누구를 위한 것도 아닌 자신만을 위한 차 한 잔. 그저 평온했다. 그 평온이 사십 년 만이었다. 노인대학에서 만난 친구들과 등산도 다녔다. 아무도 어머니의 과거를 묻지 않았다. 그저 오늘 날씨 좋네요. 다음 주에 또 가요. 같은 말들만 오갔다. 어느 날 준호가 방문했을 때 어머니가 말했다. 준호야, 너희 아빠한테 미안하진 않아. 이건 꼭 알아줬으면 해. 네. 엄마가 미안한 건 너희들한테야. 너희를 그런 집에서 키운 것. 그게 제일 후회돼. 준호는 어머니의 손을 잡았다. 엄마는 잘못 없어요. 우리가, 우리가 눈치챘어야 했어요. 아니야. 엄마가 숨긴 거야. 너희한테 짐 지우기 싫어서. 두 사람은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다. 수진은 다시 직장을 다니기 시작했다. 병원 행정이 아니라 오래전 꿈이었다는 복지센터 상담사. 사람들의 삶을 들어주고 그 곁에 가만히 있어주는 일. 준호는 그 모습을 매일 놀라움과 존경으로 바라봤다. 오늘은 일찍 들어왔네. 응. 당신 퇴근 시간 맞춰서 왔어. 저녁은? 오늘은 배달시킬까? 피곤해. 예전의 수진이라면 괜찮아. 금방 만들게 라고 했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다. 피곤하면 피곤하다고 말하고 하기 싫으면 하지 않았다. 준호는 그게 더 좋았다. 완벽한 아내가 아니라 진짜 수진을 보는 게. 준호 역시 달라졌다. 수술실 밖의 삶을 처음으로 생각하기 시작했다. 퇴근 후엔 지우와 저녁을 먹고 주말엔 어머니 집에 들렀다. 묵은 감정들을 마주하는 일은 불편했지만 피하지 않았다. 병원 간호사가 물었다. 원장님, 요즘 달라지셨어요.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글쎄요. 그냥 조금 솔직해진 것 같아요. 솔직하다니요? 제가 완벽하지 않다는 걸 인정한 거요. 간호사는 웃었다. 원장님, 원래 완벽하지 않으셨는걸요? 준호도 웃었다. 그랬다. 자신만 완벽한 척했던 것이다. 지우는 변함없이 사춘기였지만 가끔 저녁을 먹다가 조용히 말했다. 아빠, 할머니, 요즘 진짜 웃는 사람 같아.
응. 예전엔 웃어도 눈이 안 웃었잖아. 근데 이제는 진짜 웃어. 그 말에 준호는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다. 준호는 딸이 언제 이렇게 컸는지 새삼 놀라웠다. 수진은 예전과 같은 카페, 같은 자리에 앉아 있었다. 준호가 맞은편에 앉았다. 여기 자주 왔었구나. 응. 여기서 변호사님 만났어. 여기서 울기도 많이 울었고. 수진의 휴대폰이 테이블 위에 놓여 있었다. 배경화면이 바뀌어 있었다. 이번엔 준호와 수진, 지우, 세 사람이 웃고 있는 사진. 배경 바꿨네. 응. 이제는 가족 사진이어도 괜찮아. 준호가 물었다. 이제 괜찮아? 수진은 천천히 숨을 내쉬었다. 응. 이제는 숨을 쉬고 있어. 참지 않고. 나도. 두 사람은 창밖을 바라봤다. 사람들이 오가고 차들이 지나가고 일상이 흘렀다. 완벽하지 않지만 진짜였다. 준호와 수진은 조용히 차를 마신다. 서로의 손을 잡고. 완벽한 일상은 금이 간 순간 무너지는 게 아니라 그 틈을 통해 진짜 우리의 얼굴이 드러나는 것이었다. 우리는 그제야 비로소 서로를 보기 시작했다. 당신 곁에 있는 사람, 진짜 괜찮은가요? 완벽해 보이는 그 표면 아래를 들여다본 적 있나요? 때로는 의심이 아니라 관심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